어, 안녕하세요. 다육테라스입니다. 어, 지금 바깥에 비랑 우박이랑 같이 떨어져요. 이거 보세요. 얼음알갱이 보이시나요? 이게 녹아서 그런데 조금 전에는 크게 내렸답니다. 어, 여기 파주 쪽에 계시는, 아, 다육맘들 혹시 밖에 내놓으신 거 피해 없으신가 모르겠어요. 얘네들 밖에 있는 애들 맞으면 상처 입을 텐데, 아이고 어쩌나. 어, 좀 걱정됩니다. 저희 아이들은 지금, 어, 요렇게 잘 있어요. 안에 아직 저는 사월 초에 내놓거든요. 이 파주 날씨가 아, 이렇게 예고 없이 이런 개변을 일으킨답니다. 지금 우박이 떨어지고 있어서, 어, 지금 걱정스럽네요. 그래도 저희 아이들은 요렇게 잘 있답니다. 아, 너무 이쁘죠? 지금 밖에는 빗소리 들리시나요? 우박이랑 같이 오고 있어요. 와, 다행이다. 나는 안 내놔가지고 아이들 걱정이 없는데, 어, 진짜 다른 매니아님이나 다육맘들 모두 걱정스럽겠어요. 얼른 들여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. 얘가 비가 언제까지 올지 모르지만 지금 계속 이렇게 우박 알갱이들이 이렇게 눈에 보이죠. 예, 여기는 지금 우리 온실은 따뜻해서 지붕에 떨어지면 바로 녹아요. 그런데 아, 밖에 있는 애들 진짜 걱정되네요. 아, 참 저는 좋은데 <laughs> 나 저는 이렇게, 어, 기후가 이렇게 바뀌는 게 눈에 보이는 게 너무 좋습니다. <clears throat> 우리 아이들 잘 있습니다. 얘만, 어, 몇 아이만 이렇게 얼었어요. 봄, 얘 봄바람에 얼은 거예요. 이렇게 이쁘게 키워놨는데 이렇게 얼어서 제가 오늘 정리를 해주었답니다. 그리고 우리, 아, 진짜 제가 가슴이 안 좋은 게 이 아이 보이시나요? <clears throat> 얘 벽원인데 여름에 제가 다이 밑에 놓고선 잊어버리고서 몇 달을 물을 안 줬잖아요. 근데 이렇게, 이렇게 소생을 못하고 있어요. 얘네들도 정리해서 뿌리 살아있는 것만 어, 다른 화분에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아, 참 이런 엄마가 이렇게 간심이, 아니 애가 안 보이면 찾아야지, 어디 잘 있겠지, 이 많은 애들 중에서 어디 구석에 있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지 아니면 영영 잊어버렸는지, 아 진짜 생각해도 한심합니다. 오늘은 이렇게 <laughs> 우박 오는 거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. 저희 파주 날씨 되게 변덕스러워요. 진짜 다른 데보다 더 춥고 갑자기 이렇게 그냥 우박도 내리고 한답니다. 아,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감사합니다.